한국 나이로는 요즘 윤석열 나이로는 아니잖아.
두 살부터 네 살이에요.
뭐라고?
두 살부터 네 살까지예요. 네, 나이.
아, 쟤?
응. 마흔둘에서 어, 마흔네 살까지. 응. 지유.
아, 어떻게 딱 보지? 관심도 많은데? 어? 지워.
지유.
싼 것도 많았는데?
이거 지유?
했어요?
지유 아빠 봐봐요.
위. 어, 다다 무서우니까 일로.
지우.
먹지 못해.
어, 이거 지우 봐요.
지가 후 불어야 되지. 후 불어.
시작.
생일 축하한다.
노래 부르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사랑하는 지우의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해요.
오! 와, 지우 한 번 더 할까?
한 번 더.
어, 어, 한 번 더, 한 번 더.
이거 한 번 더.
최고!
이게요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빠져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바꿔서 드시면 돼요. 이거 안 먹어? 근데 뭐 먹을 건데? 이거 엄마 거 먹어볼까?
아, 그래, 그거 먹어, 먹어. 어, 꺼내달래.
자, 이제 분홍 먹어봐.
아니래, 딱 짓고 있어.
한국 나이로는 요즘 윤석열 나이로는 아니잖아.
두 살부터 네 살이에요.
뭐라고?
두 살부터 네 살까지예요. 네, 나이.
아, 쟤?
응. 마흔둘에서 어, 마흔네 살까지. 지유.
아, 어떻게 딱 보지? 관심도 많은데? 어? 지워.
지유.
싼 것도 많았는데?
지우 이제 아빠 봐.
지유?
했어요?
지유 아빠 봐봐요.
위. 어, 다다 무서우니까 일로.
지우.
먹지 못해.
어, 이거 지우 봐요.
지가 후 불어야 되지. 후 불어.
시작.
생일 축하한다.
노래 부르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사랑하는 지우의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해요.
오! 와, 지우 한 번 더 할까?
한 번 더.
어, 어, 한 번 더, 한 번 더.
이거 한 번 더.